에어컨 바람이 시원했습니까? 아니면 대비주의 몰입, 집중, 삼매라서 더운 것을 생각하지 않고 대비주에만 집중하셨습니까? 대비주 하느라고 더운 줄도 덥긴 더운데 그냥 대비주만 하신 거죠?
네.
예. 그럴 때 마음이 어떻습니까? 마음이 이렇다 저렇다 하는 마음이 쓰러졌다 사라졌다 쓰러졌다 사라졌다 하는 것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고 대비주에 또렷하게 집중하셨죠? 또렷하게 집중할 때는 마음이 이렇다 저렇다도 없이 대비주만 하죠. 그때 마음이 편안합니까? 마음이 불안합니까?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마음이 편안한 것도 없고 불안한 것도 없이 대비주만 또렷하게 집중하죠. 이것이 편안할 안입니다. 편안하다, 편안하지 않다라는 것도 따지지 않는 그런 집중 상태입니다. 그 편안한 집중 상태, 이것이 흔히 집중 상태 혹은 몰입 상태, 몰두 상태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대비주 할 때 더위도 잊어버리고 이렇다 저렇다 하는 마음의 번뇌도 다 물러선 채로 대비주에 또렷하게 집중을 하는 것을 대비주 삼매라고 그러잖아요. 지극히 고요하고 편안하고 맑습니다. 우리의 본래 자리입니다. 이 대비주 삼매 중에 치유가 일어나고 오래된 긴장, 피로가 풀립니다. 이 대비주 삼매, 편안함으로 표현하는 편안함, 편안함을 넘어서는 편안함이죠. 편안함도 없는 편안함입니다. 그 편안한 삼매 가운데에서 우리의 본래 생명 속에 갖춰져 있는 지혜와 자비와 능력과 가능성이 깨어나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에 스쳐 지나가는 요즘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 그 어떤 문제, 고민거리가 이때 답이 솟아나고 해결의 실마리가 풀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보통 대부분의 것들은 그러한 답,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볼 것도 없이 그냥 집중해서 대비주를 지송하는 그것으로 그냥 괜찮아져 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몸이 더 건강해지고 또 우리의 환경이 더 좋아지는 풍요로운 그러한 가피가 있게 되잖아요. 우리가 약사기도 입지할 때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가질 것인가, 더 건강해지고 아픈 분들은 낫고 또 우리의 삶에서 문제들이 풀리고 풍요로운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편안할 안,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기로 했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진다. 마음이 불편한 것들, 근심 걱정을 비롯해서 미움, 번뇌, 두려움 같은 것들을 사라지게 하게 되면 마음이 편안합니다. 그 방법은 불편한 마음이 사라질 때까지 지성심으로 대비주를 지송하는 겁니다. 이 삼매입니다, 삼매. 그래서 불편할 때, 걱정이 될 때 거기에 빠져서 떠내려가지 말고 휩싸이지 말고 대비주를 외우라. 그럼 대비주를 잡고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그리고 우리의 건강과 또 행복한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 뭘 버리겠다고 그랬죠. 우리가 뭘 버렸으면 좋겠다. 뭐를 버리기로 했습니까? 마음과 몸에, 우리의 삶에 해로운 것을 버린다. 그리고 쓸데없는 것까지 버린다. 쓸데없는 것을 잡고 있느라고 다른 좋은 것을 못 잡습니다. 쓸데없는 것에 시간을 쏟느라고 아주 이로운 것에 쏟을 시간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과 몸에 해로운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요. 이것이 나에게 해로운 것이다 하는 것을 압니다. 그것을 버린다.
버리게 되면 좋은 것을 하게 됩니다. 그죠? 이로운 것을 하게 됩니다. 해로운 것을 버리고 이로운 것을 실천한다. 그 다음에는 오늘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우리의 대비주 수행법 가운데 사사불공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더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더 즐겁게. 하는 일에 일삼묘, 이것은 하는 일에 몰입할 때 걱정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죠? 걱정 말고 일에 몰입하는 거예요. 일에. 이 몰입하는데 그것을 우리는 락이라고 그랬습니다. 즐겁게 하는 일을, 내 할 일을 즐겁게 한다. 이미 여러분 할 일을 즐겁게 하시잖아요. 우리가 대비주 법회에서 대비주를 할 때도 편안하고 즐겁게 하잖아요. 즐겁게. 그것을 좀 더 즐겁게 하겠다. 그리고 늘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이 능입니다. 능. 더 잘한다. 똑같은 업무를 10년, 20년, 30년 동안 그 업무를 담당 업무로 늘 일을 하더라도 더 잘한단 말입니다. 더 공부하고 능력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24시간 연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막 머리가 아프고 막 눈이 막 피곤할 정도로 그렇게 공부하고 연구할 것인가. 그런 것도 다 내려놓고 힘씀, 애씀 없이 힘을 빼고 연구하는 거예요. 이게 뭔지 아시겠죠? 마음에 힘주지 않고 공부하는 거예요. 마음에 힘을 빼고 연구하는 거예요. 좀 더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이것이 능력 향상의 길입니다. 밤잠을 아끼고 또 과로할 정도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이제 맨 처음에 속도를 붙일 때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때가 있죠. 그렇지만 정말로 연구, 공부에 길이 난 분들은 힘을 빼고 집중하는 거예요. 그것도 즐겁게 하는, 즐겁게 능력 향상을 하는 것이다.
여러분 매일 밥 짓고 설거지하고 집안일 돌보는 것도 이거 연구하고 공부하면 달라집니다. 그죠? 더 즐거워지고 더 잘하게 됩니다. 똑같은 밥을 지어서 가족들에게 공양 올리더라도 가족들 건강이 더 좋아지도록 하는 그 노하우를, 비결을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내가 하는 일로 복 짓는 겁니다. 그죠? 내가 하는 일로 관련되어 있는 분들에게 이로움을 주는 것이 복 짓는 겁니다. 그 이로움이 쌓이면 그게 복이 되고, 그 복은 곧 돈하고 같은 말입니다. 돈하고. 복을 많이 짓고 이로움을 많이 제공을 하면 그것이 정신적인 것으로 제공하건 물질적인 것으로 제공하건 그 복이 쌓이고 쌓이면 그 정신적인 그 에너지도 곧 공이고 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물질로 변환이 돼요. 어느 정도 양이 쌓이게 되면 질로, 양이 질로 이제 모습을 바꾸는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뭐 욕심내지 않아도 절로 되는 일이겠죠. 쌓이고 쌓이고 더 뭉쳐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복의 에너지가 내 마음속에 가득하게 쌓이도록 하는 길은 일로 이로움을 주는 그것이 바로 비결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마음과 몸이 오히려 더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능력이 계속해서 자라나고, 그리고 더 쉽게 우리의 삶이 일거수일투족으로 우리의 인연들에게 이로움을 줘서 또 복을 더 쉽게 더 잘 짓게 됩니다. 서로 맞물려 있죠. 이 뜨거운 여름날 수행을 잘하는, 시원하게 더위도 잊어버리고 수행과 작법을 잘하는 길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날씨보다도 더 뜨겁게 수행하고 복 짓는 겁니다. 이 뜨거운 여름날, 이 장마철에 건강관리도 특별히 잘 하시면서 이번 약사기도를 잘해서 여러분들과 또 주변에 약사기도를 올리는 기간 중에는 아픈 분들이 연락도 자주 와요. 또 아픈 분들이 눈에 잘 띄어. 그러니까 건강과 풍요, 건강이라는 원을 가지고 기도를 올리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게 주변에 아픈 분들도 아픈 것이 다 나았고 더 건강해지고 삶이 풍요 행복으로 가득해지기를, 그 원이 성취되기를 다시 바람드리면서.